안녕하세요. 2018년도 Life Giving Church, 생명을 살리는 교회 세미한 교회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에 오신 분들을 환영하며 예배 후 교제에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소식은 사역 박람회 안내입니다.
God is a great big God. Our God is a great big God. Our God is a great big God. And
다음 주일은 교회에서 식사가 제공되지 않는 주일입니다. 특별히 이 시간에는 예배 후 체육관에서 사역 박람회가 진행되며 각 부스에서는 사역 소개와 함께 스낵이 제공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예배 후 사역들을 둘러보시고 관심 있는 분야의 사역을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skyscraper, and he's deeper than a submarine. He is wider than the universe and beyond my wildest.
다음은 주요 단편 소식입니다. 제17기 교사 자격 훈련반이 3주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훈련받는 교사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세대 리더를 양성하기 위한 세미한 장학회에서 뜻을 함께 하실 후원 이사님을 모십니다. 세미한 장학회에서 장학금 신청을 받습니다. 장학금 신청을 위하여 신청 자격을 확인하신 후 필요 서류를 갖추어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자 큰 모임이 오늘 오후 1시 비전 채플에서 있습니다. 모든 목자 목녀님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가족 환영회 및 제자훈련 101이 5월 6일 오후 4시 30분부터 비전 채플에서 있습니다. 새가족분들과 아직 101을 수강하지 않은 성도님들은 꼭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예배 되시기 바랍니다. 세계와 미국과 한국을 그리스도께로 세미한 교회입니다.